예, 셀트리온
매수가 비중은요?
십구만 천 원 이십 퍼센트요.
어, 셀트리온 진짜 힘드시죠? <laughs> 그죠?
예, 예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, 이게.
어, 좀 여유가 있으세요?
예, 여유는 있습니다만, 손절을 해달란가, 갖고 해달란가.
네. 아니, 왜 손절해? 이거 갖고 가지. 답, 답답, 답답해서 그렇죠.
그렇습니까?
다른 거는 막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니까 답답.
예, 안 가요, 이게.
이제 가요. 이제 갈 때가 됐어요. 그러니까 좀 더 사면 안 돼요?
예.
그러니까 가격을 제가 좀, 어, 조금 더 이렇게 모아가 한번 가보세요.
예, 더 사요?
연말까지 모아간다 생각하고 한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격은 어, 십칠만 원 정도 되면 좀 더 밀리면 어, 십칠만 원 초, 그러니까 십칠만 천 원 정도 오면 좀 더 사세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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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조금 더 사서 오래 좀 끌고 가는 거 나쁠 거예요. 이게 주가가 어, 이제 횡보라 그래요.
예.
그러니까 중간값 횡보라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업종 자체가 어, 어느 쪽으로 갈 거냐 이게 문제인데 아직까지는 제약 바이오는 먼저 움직여요. 어, 이번에 이제 오월에 이제 아, 미국 정형외과가 있, 있거든요.
예, 예.
에스코가 이제 오월 달에 있기 때문에 바이오 관련주는 조금 움직여요. 뭐 이렇게 시장을 보면 코스닥의 바이오 업체라고 하면 뭐, 뭐 에이비엘 바이오, 그다음에 리가켐 바이오, 그다음 오스코텍, 뭐 이런 종목들은 좀 최근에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. 움직임이 꼼돌꼼돌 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약 업종도 어, 마찬가지예요. 셀트리온, 유한양행, 종근당, 한미약품은 그냥 올해는 좀 끌고 갔으면 좋겠어요. 밑에 가격이 딱 사놓고 레벨업이 되면 파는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은 안 가요. 답답할 수 있지만 또한 반대로 생각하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된다. 그래서 밴드 매매 십칠만 원에 사서 십구만 원 팔면 돼요. 그렇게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좋다.
예.
이렇게 보이니까요. 조금 더 사세요.
예.
저는 그렇게 봤으면 좋겠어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, 좀 힘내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